어떻게 뭐 팡파레부터 터트려 주셨으면 좋겠는데? 제가 진짜 어렵게 모시고 싶은 분을 모셨습니다. 곽튜브님 모십니다!
일어나야 되나요?
아니에요. 저만 일어나면 돼요.
네.
뭐가 진짜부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는 게 진짜 오랜만이에요.
네.
그리고 원래는 그냥 이렇게 셋이 나오는 건데, 아, 나 곽튜브님이 오시면은 그래도 좀 크림 대표 미인이 와가지고 또 손님 맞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특별히 임투게더님 모셨습니다.
음. 음.
안녕하세요. 임투게더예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행 크리에이터 곽튜브 채널의 곽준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 근데 이거 섭외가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섭외.
DM이요.
아, DM.
<laughs>
네.
Direct message.
아, 제가 옛날부터 자주 봐가지고, 예.
오. 아, 그러면 혹시 그 슈덕후 구독?
아, 그건 당연히, 그냥 너무 예전부터 봐가지고, 예.
오.
유입이 아마 저는 이상준 씨 나왔을 때 한번 유입된 것 같은데, 그 마스야드 그거 할 때 봤는데,
오, 그렇구나. 네네네. 아, 왔어요.
나 이런 사람이야.
네.
제가 원래 크림을 워낙 많이 쓰다 보니까,
음. 아, 또 크림에 또.
예, 그냥 크림밖에 안 써서 뭐 살 때, 예.
네. 아, 역시.
돈 벌고 처음, 그러니까 신발을 제가 오늘 뭐 신고 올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유튜브로 돈을 벌고 처음 산 신발이어가지고, 예, 예, 그거 의미가 있는 신발 제가 솔직히 이거 안 신고 다니거든요.
네네. 아, 처음 좀 약간 의미가 있는 신발이네요. 네.
왜냐면은 코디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이게 사진으로 볼 때 몰랐는데 실제로 보면 너무 은갈치에다가 좀 그래가지고 안 신는데 신발, 어차피 슈덕후니까 좀 신발을 좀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거 신고 왔습니다.
어, 어. 맞아요. 좀 소화하기 좀 화려하지. <laughs> 아, 네, 맞아요. 네네. 좋다.
예.
네.
어디 평소에 곽튜브 채널 좀 보셨어요?
요즘에는 그 바퀴달린입.
바퀴 달리니? 아예 뉴비야, 뉴비.
네.
뉴비.
아,
최근 유입.
네네. 아, 좋아요.
터키즈도 챙겨보고.
아, 예. 제 것만 안 보시구나. 예.
이랑 씨는요?
저도 바퀴 달린 집 그거 유튜브로.
아, 다들 바퀴 달린 입을.
네.
음.
저는 여행부터 봤습니다.
아, 예.
어.
네, 네. 저는 여행을 곽튜브를 따라서 저쪽 이제 위쪽 나라를 다 돌면서 마지막에 귀국했을 때 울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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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편집이 너무 좋았어. 그 마지막 회의 편집이.
음.
아.
근데 그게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아, 나 맞아, 이때 이랬었지? 이때 이랬었지?
음.
하면서 나도 같이 여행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지.
음. 아, 근데 지금 오늘 입으신 옷도 혹시 협찬인 건지.
협찬은 아니고 아이앱이 협찬은 안 하니까.
어.
그러니까 제가 아이앱을 좋아하는 걸 아셔가지고 아이앱에서 주신 거예요.
음. 음. 오.
예.
오.
선물.
아, 선물이죠.
선물.
예.
그래서 저도 그 보면서 신발 신고 나오는 것도 보고 영상에서
음. 음.
네.
음.
옷도 아이에비도 입고 팔라스도 입으시고 이분이 관심이 좀 있는데라는 생각을 계속 했어요, 보면서.
음.
네네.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준비했지.
예.
palace.
예, 오늘 팔라스도 준비하고 스투시도 준비하고.
진짜와 가짜를 준비했어. 스시 나이키.
아, 제가 거의 영상 찍으면 80%가 palace 아니면 스투시예요. 네.
그러면 잘 맞출 수도 있겠는데요?
나이키 스투시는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요거는 제가 팔라스는 이 옷을 제가 그냥 제 신체처럼 입고 다녀가지고.
아, 팔라스는 알겠다. 나의. 아, 나의 피부와 같은.
네, 반팔이 팔라스가 되게 재질이 진짜 좋거든요.
피부와 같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솔직히 스투시는 별로 안 좋은데 팔라스는 진짜 좋아가지고 전 팔라스는 그냥 바로 맞출 것 같은데요? 너무 쉬울 것 같아서.
그래요?
특히 반팔이잖아요, 이거 그죠?
아, 반팔이죠, 네네.
아니 이거 혹시 맞히면 드립니까?
아, 반팔은 그냥 무조건 맞춰요.
아, 요거는 저희 샘플. 교육자료. 요거. 네.
안 줘요?
아, 그럼 말고 뒤에 있지, 뒤에.
아, 뒤에 있어요?
뒤에.
아니, 보니까 다 주던데?
뒤에 큰 거 있지. 아, 뒤에 있지, 뒤에. 뒤에. 아, 뭐 하나 알았어. 그럼 내가 맞추면 내가 사비로 사서 보내줄게.
네.
오.
아, 그러면 나는 그냥 가만히 있을 테니까 셋이서 이제 맞추면 돼.
안 돼요.
좀 짬?
어차피 정답을 아는 사람 여기서 당신밖에 없어요.
아, 저도 알아요.
아, 짬?
확신하십니까?
그냥 육안으로도 구분할 수 있는 정도? 팔라스.
오.
네.
그럼 볼까 한번?
아, 볼까요?
한번 보시죠.
네네. 네네.
이제 팔라스 먼저 볼게요.
그냥 보시면 돼요.
전 팔라스가 짭이 있는지 몰랐어요, 근데.
네. 아, 진짜요? 네네.
자, 만져보셔도 되고 뭐 다 해주셔도 됩니다.
뒤에도 프린팅 있으니까 뭐 이런 프린팅도 좀 보고.
혹시 이 제품을 갖고 계시진 않죠?
네.
아, 요건 아니고 검은 색깔 팔라스 다른 티셔츠 있거든요.
네네. 네네. 아닌가?
집중하고 있습니다.
모르겠다. 집중.
아, 바로 알겠는데요? 얘가 진짜고 얘가 가짜예요.
오, 이유를 혹시 알 수 있을까요? 이유.
프린팅 재질이 얘는 너무 잘 돼 있고 얘는 안 돼 있는데 의외로 팔라스가 프린트 별로 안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느낌이 얘는 프린팅이 된 느낌이고 얘는 뭔가 박혀있는 느낌이거든요.
오. 오.
근데 제가 갖고 있는 팔라스들은 다 이런 느낌이었어요.
오.
프린팅된 게. 네, 오히려 이것도 지금 만져보면은 얘는 옷에 이미 입혀져 있는 느낌이고 얘는 여기다가 덮은 느낌인데 그럼 사람들이 모를 때는 얘가 짭이겠지 생각하는데 팔라스는 얘가 진짜예요.
오.
네.
오.
이러고 틀리면은 예, 편집해주세요.
이랑 씨는 어떤 것 같아요?
<laughs>
저도 동감인 게 이거 이렇게 되려면 한 3개월 내내 빨아야 돼요.
어.
빨면 이렇게 돼요.
예. 제가 잘 만들긴 했는데 좀 아쉽네요.
그 팔라스가
자, 정답을.
맞았어요, 네. 정확해요, 네, 네.
오.
이게 그 저희들 프린트가 보는 거거든. 프린트가 이게 좀 달라. 이게 또 더 자세하게 보려면 뒤집어 보면 이건 프린트가 비치고,
아, 안 비친다고? 진짜 팔라스 매니아네.
이쪽도.
예.
딱 이거 만지고 딱 아니까, 아, 진짜 팔라스 찐팬이구나. 많이 진짜 입어봤구나.
예. 아, 너무 쉬웠습니다.
만져봤구나.
예.
이렇게 쉽게 맞출 줄이야.
아, 그러니까 너무 너무 당황스러워. 나 땀나 지금 땀.
약간 긴장했는데 지금 약간 소장님? 자, 그러면은 팔라스와 함께 주로 입으신다는 스투시. 자, 혹시 이랑 씨 뭐 요거 갖고 있다거나.
아, 전 이거 팔았어요.
아,
<laughs> 방출했습니다.
잠깐 소유했었다.
아,
아, 네.
아, 저도 마찬가지예요.
소유했었다.
아, 진짜요?
저는 이 검은색.
한번 보시죠. 네네.
그래도 뭐 30초 소유했지만 그래도 뭐 보면은 금방 맞추지 않을까.
그래도 네네. 네. 아.
와, 진짜 똑같이 만들긴 한다. 딱 만졌을 때 느낌, 재질로 봤을 때는 얘가 진짜고 얘가 가짜 같긴 하거든요.
아, 느낌. 오.
안에 기모가 얘가 좀 쌈마이 느낌 나서.
기모가, 쌈마이 느낌 약간.
네. 얘는 좀 입으면 좀 괜찮을 것 같고. 얘인 것 같은데요? 얘는 좀 보슬보슬하고.
아, 얘가 진짜 같다.
아니 근데 그런 썰이 있더라고 요즘에.
뭐?
그 막 수프림 이런 게 보들보들하지 않고 약간 빳빳하잖아요.
맞아.
아, 그렇구나.
맞아.
그래서 그런 재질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있다 그래요.
맞아. 이게 딱 입으면은 약간 축 처지는 게 아니라 조금 약간 그 느낌이 있어.
아.
이랑 씨가 한번 좀,
<clears throat> 일단 기모 느낌이 다르고 이 프린팅도 달라요, 둘이. 네.
이랑 씨가 내가 그 슈펙트럼 보면서 느꼈는데 많이 알아.
그치,
나 이거 같아.
이게 진짜?
네.
오.
준빈 씨는?
아니, 근데 이거 결정을 잘해야 되는 게
주시는 이것도 줘요?
이것도 줘요?
맞춰야 주는 거야, 맞춰야지.
이거 줘요?
네, 맞춰야 주는 거지.
이것도 줄 거예요? 뭐 얼마나 퍼주려고 그래요, 곽튜브한테? 뭐
아, 그러니까 입었을 때 얘가 편할 것 같은데 그래서 얘가 진짜일 것 같아요. 팔라스랑 똑같을 것 같아.
아, 또 바뀌었다, 또.
네, 팔라스랑 똑같을 것 같아.
아.
네.
이랑 씨도 이게 진짜.
네.
둘이 뭔가 통하는데 똑같은 걸 자꾸 고르시는데?
아, 그러니까,
역시 또래라 그런가.
아, 또래예요?
<laughs> 네.
한참 동생 같은데?
이분이 연세가 좀 있어요.
아, 진짜요? 곧?
구이던데?
네, 몇 살이신데?
몇?
아, 그래서 반말하신 거지.
아니에요. <laughs>
이랑 씨 같은 스타일은 개인적으로.
좋아하죠.
합격?
아, 그래서 이게 좀 결정을 해줘.
좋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네. 이게 진짜네요.
아, 이게 진짜.
네.
오늘 소장님 개 털리는 거 아니야? 약간 표정 개 털린 표정인데 벌써?
아니, 난 이게 처음에 진짜라고 그래가지고.
여행 갈 때 소장님이 사준 옷만 갖고 가겠어.
아,
여기 진짜가 맞습니다. 네.
아.
맞아요?
아니, 나는 이게 진짜라고 그래가지고 이거 선택할 줄 알았지.
자, palace, stussy, 나이키 확보하셨습니다.
아, 예. 아, 좋다.
아, 나이키는 아직 아니야. 아직 한 발 남았어.
이제 이게 요즘에 이게 국민 신발이더라고요.
제일 많이 신는.
그래서 제가 이걸 안 샀어요.
아, 그치.
범고래 덩크.
선물로 사주고 저는 안 샀어요.
근데 이거는 이게 좀 약간 좀 어려운.
요즘에 그러니까 가품 시즌 아니에요, 지금 이게.
아, 그치.
인기가 많으니까 제일 많이 나올 거 아니에요, 이게.
제일 많이 나오지.
예. 이랑 씨 이거 갖고 있어요?
저 있어요.
역시.
그러면 같이 이번에 이제 같이 한번 보면서, 네네. 아, 근데 오늘 이거를 맞추면 이걸 주는 건 아니야.
아,
예. 또 준비한 게 있죠?
따로 또 준비했죠.
예.
네네.
이왕 가져갈 거면 이거 맞춰서 가져가면 좋잖아.
아, 그치.
예.
당연하지.
근데 오늘은 틀려도 줄 거야. 왜냐면 내가 팬이니까.
아, 그치.
예.
또 나와도 돼요, 그러면?
제가 생각을 해놓은 게 있어요.
신발, 신제품 나오면, 예. 예.
여행을 하기 전에 여길 찍고 가.
예. 예.
그래서 이번 여행에 신고 갈 신발 다 가져가.
아, 아, 좋네요.
어때요? 괜찮죠? 뭐 빠니보틀, 개골개골 이런 애들 다 데리고 와.
예, 예. 예. 아.
그래서 그냥 걔네 다 여행 갈 때 우리가 다 챙겨줄게.
거긴 또 신발, 그리고 관심이 없.
그래요?
아.
거기는 무조건 편한 신발. 그런 분들은 제가 크림에 데려오기 좀 제가 기분이 나빠요.
아. <laughs> 느껴져.
보시죠, 그럼.
네.
네, 한번 보죠. 네네. 그래서.
아, 근데 어려울 것 같긴 해요.
네.
저 우즈베키스탄 여행할 때도 시장 갔는데 얘는 있더라고요.
네네. 오.
네, 범고래는 있더라고요. 물론 완전 짭 중에 짭이었는데.
아, 좀 약간 티가 좀 많이 나죠, 그런 거는.
네, 네. 일단은 뭐 디테일 주신 건가요? 이거 실밥 이거로 터져 나오게?
아유, 그런 거는 뭐 정품에서는 뭐 흔히 나오는 일이기 때문에. 근데 두 개를 보면 어때요? 그냥 첫인상.
일단 얘가 확실히 시박 터졌고 그 다음 색깔도 조금 얘보다 좀 누런 느낌? 살짝? 화이트가 달라서 누가 봐도 얘가 찐이겠죠, 사실.
느낌.
육안으로 보면은 얘가 찐이어야 되지만 역습으로 얘가 찐이겠다.
아,
그리고 끈 묶어놓은 게 얘는 직접 묶으신 거고 얘는 나올 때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 크림 시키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맞아요.
예.
아, 정확히 또 크림을 또 너무 워낙 많이 이용하시니까 또 그것까지, 그런 디테일까지 또.
아, 예.
아.
저번에 제가 브이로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중국에 계신 사장님들이 저희 컨텐츠를 사랑해 주셔가지고 저희 거 보면서 야, 쟤네가 저거 맞췄다.
맞아, 맞아.
업그레이드 시켜라.
<laughs>
지금 그런 썰이 돌고 있거든요.
맞아.
네.
이게 힌트를 줄게. 여기 보면은 여기 끝부분 있죠?
네.
여기를 봐봐. 라벨을 보면 네, 네네 달라요.
라벨 달라요. 그러니까 접혀 있어. 예.
라벨이 다른 부분이 있어요.
예.
이게 포인트를 알려주셔. 포인트는 오늘 공개 안 하고 나중에
아, 이제 사장님들 보고 계시니까.
그러니까 라벨이 이거는 펴져 있고 얘는 접혀 있는데 접혀 있는 게 찐일 것 같아요.
아, 이게 진짜 같다.
라벨 얘기 계속 하시니까 이거 페이크로 접혀 있는 게 오히려 찐이지 않을까?
음.
근데 얘가 좀 맞는 것 같아요. 뭔가 얘가 다 전체적으로 좀 잘 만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걸로 커스텀을 해봤거든요?
아, 예.
근데 진짜 조악하던데, 찐이. 되게 <laughs> 퀄리티가 진짜 별로더라고요.
그러면 저거 여기 얘가 짭이겠네.
아니, 나 혼돈을 주지 않겠어.
찐은. 아니, 이때까지 제가 다 골랐으니까.
주관으로.
아, 이제 아랑 씨가 이제,
이랑 씨가 고른 대로
이란이라니까.
이랑, 현재 의견은 이게 진짜다.
가겠다.
아니, 이 조잡한 게 진짜지 않아.
아, 이게 진짜다.
그러니까 얘가 찐인 것 같아요. 오늘 감이 좋아서. 표정도 안 좋으신 거 보니까 이게 찐 맞아요.
네. <laughs>
표정을 못 숨겨.
그러니까 얘를 본 게 아니라 전 여기를 봤어요.
저 사람의 얼굴에서 티가 다 나.
예.
자, 그러면은 하나 둘 셋 하면 찐을 들어주세요.
네. 네네.
사장님이. 오른쪽 게 찐이라 그런 거예요, 준빈 씨가.
예.
자, 갈게요. 하나, 둘, 셋! 아,
와, 잘 맞춘다.
아니, 너무 확신하니까 이거.
오.
잘 맞춘다, 근데 진짜.
아, 뭐, 아니, 이거 뭐, 시험 문제 유출한 거 아니야?
아니, 내가 오늘 처음 만났다니까요.
저 범고래가 나올지도 몰랐어요.
그러니까. 근데 진짜.
와, 근데 역대 게스트 중에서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보통 헷갈려 찍는 게 대부분인데.
여기 취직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이거 검성 영입해.
검수원으로 한국 들어왔을 때 검수하고 여행 나갔다가
그러니까, 예. 아, 여행 나가다가 돌아올 때 할 게 없어가지고 제가. 예.
자, 그러면은 저희가 준빈 씨를 위해서 준비한 신발을 기분 좋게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아,
아,
그거 한번
그러네요. 축하드립니다. 네.
딴딴딴 딴따단 딴따단
저것도 자를 수 있는 거예요?
아, 뭐 보죠, 한번 보죠. 네.
아, 그래서.
딴딴딴딴 따단 열어서
아,
<laughs> 네.
열어주세요.
예.
네.
오, 부산. 아, 제가 이걸 진짜 갖고 싶었던 게, 이게 부산이, 제가 부산 사람이라, 감사합니다, 진짜.
아, 서울 부산. 네, 네. <laughs>
나 이게 너무 이거 근본이라, 부산이.
네네. 아, 그쵸.
예, 진짜 갖고 싶었는데 이제 카시나에서도 몇 개 안 냈으니까 이게 진짜 가격대가 너무 비싸고, 예, 좀 잘 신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예, 잘, 아, 진짜, 와.
네네. 아, 맞아요. 네. 지금 너무 비싸요. 네. 아, 신어야죠. 신발을 신고, 저는 이 신발을 신고 여러 곳을 또 여행하면서 또.
근데 덩크가 발 아프지 않아요?
아, 덩크는 제가 신지, 예.
아, 그치.
저 뉴발 신고 여행하긴 하거든요.
아, 네네.
<laughs> 비 올 때도 젖어가지고 안 돼가지고 스웨이드잖아요.
아, 그쵸, 그쵸.
예.
음.
마음에 드세요?
아, 너무 좋죠. 아, 진짜.
아,
카시나 진짜.
여기 이거 신발이랑 그 옆에 옷도 되게 띄워주세요. 네.
아, 옷 진짜 주시는 거예요?
<laughs> 아, 그럼요. 네.
아, 진짜요? 아, 좋다.
네. 네.
될놈 되리야. 지금 시즌이야. 곽튜브 뭘 해도 된다.
아, 좋다. 아.
사실 좀 궁금한 거는 언제 다시 여행이 재개가 되는지.
그냥 제가 여행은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재밌어야 재밌거든요.
그쵸.
맞아요.
네, 그래서 지금은 참 하도 길게 여행 갔다 와가지고 당분간 좀 쉬다가 코로나가 조금 좀 이제 좀 이제는 여행 가도 되겠다 싶을 때 다시 저도 여행할 기분이 안 나요.
네네. 음. 음. 음.
맨날 여행 옮길 때마다 여기 이 나라 입국 조건 확인해야 되고 그렇거든요.
네. 음.
그래서 그런 것만 조금 완화됐을 때 오롯이 여행 느낌을 내고
아, 그치.
네, 맞아요.
싶어가지고 좀 쉬다 갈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제가 이제 팬이자 준빈 씨보다 나이 조금 많은 형으로서
네.
음.
쉬는 기간에
네.
음.
연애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내가 말을 잘못했나? 어때? 지금 엄청 지금 상한가 치고 있는데 이때쯤 막 연락 오는 여자들 없어요?
네. 아, 진짜 많이 오긴 하는데
네.
오.
DM으로 오니까 제가 또 의심이 많은 편이라,
네. 네.
음.
예. DM으로 오는 건 제가 안 받고 이제 그 말고는 만날 거리가 없어요.
어.
예.
음.
진짜 여자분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오랜만에 뵙긴 하는데 여자분을 실제로, 예.
음.
그러니까 거의 볼 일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예, 제 또래 여자분을 볼 일이 없었는데 뭐 딱 끝나고 밥을 먹으면 좋지 않을까.
맨날 끝나고 밥 먹지.
뭐 어떤 음식 좋아하세요?
저요?
네네.
짜장면.
아, 짜장면 좋아하세요? 저 짜장면 진짜 잘 먹거든요.
자, 이게 이제 저랑 이제 소장님 가고 그냥 둘이 얘기를.
음. 음.
네.
네, 사실 그 오늘 나와서 하신 것도 따로 없어가지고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뭐. 네, 저희는 그냥 갈게요, 이제.
예. 예.
오늘 저는 되게 개인적으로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 저희는 뭐 원하신다 그러면 바로 저희는 달려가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아, 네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